여러분, 이거 좀 너무 안 이쁜데? 안녕하세요. 언제 들어도 좋은 레트입니다. 바디크림을 어떤 걸 써야 좋은지 모르겠다. 추천해달라. 그 마음 이해합니다. 7개를 샀어요. 고른 기준은 없어요. 쓱 이렇게 가가지고 그냥 가장 눈에 띄는 만만한 약간 좀 가격대가 부담스럽지 않은 제품들로다가 구매를 했고, 제가 바디크림을 바르는 시간이 자기 전이랑 일어나자마자 그거에 대한 좀 솔직한 평가를 해본다면 이게 라떼님들에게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들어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저는 조금 번거롭지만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밀 베이비 파우더 향. 끈적임 없는 진정 보습이라고 적혀있고 비건 제품이에요. 코큐텐이 들어가 있다고는 나와 있는데 글쎄 흡수가 되려나? 100ppm밖에 안 들어갔어. 이게 뭐 도움이 돼? 까밀부터 발라볼까요? 그냥 상큼한 바디로션 향이 나는데? 물처럼 스며드는 느낌? 좀 크리미한 느낌보다는 물처럼 시원하게 스며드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약간 향료가 들어가서 좀 은은하게 좀 나는 정도? 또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향이긴 해요. 편안한 향이 아니라 약간 시트러스한 느낌의 향이어가지고 끈적끈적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은 바디크림일 것 같아요. 점성이 없어요. 좀 여름에 바르기 좋은 느낌? 생각보다 바르고 난 직후에 끈적임이 많이 남아있지 않은 느낌? 보습력은 괜찮은 정도. 근데 다만 이 향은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발림성이 좋아도 향이 싫으면 못 바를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비건 제품이고 보습력에 있어서도 나쁘지 않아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은 좀 촉촉한데 아침에 일어나고 나서까지 촉촉한지는 내일 아침에 알 수 있겠죠? 자고 일어났고요. 지금 시간이 월요일 오전 8시. 생각보다 저는 사실 이게 묽어가지고 바르고 좀 자고 일어나면 되게 좀 건조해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건조하진 않아요. 근데 한겨울에 쓰기에는 정말 강한 보습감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그 보습감이 조금 부족하게 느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저라면은 이 카밀 바디로션은 만약에 향에 예민하지 않으신 분이라는 가정하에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로션이다. 이 까밀은 지속력이 조금 아쉽다. 하지만 발림성이 있어서는 굉장히 산뜻하다. 그래도 저는 생각보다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이 향이 조금 많이 아쉬워요. 79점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향이 너무 구려요. 두 번째 날 저녁 12시가 넘었네요. 난 이게 좀 궁금했어. 쿤달. 쿤달이 샴푸가 꽤 괜찮거든요. 그래서 샴푸를 좀 오래 사용을 했었는데 요즘 바디로션은 왜 이렇게 다 향이 들어갔어? 바디로션에 향이 들어간 거면은 정말 은은하게 잘 만든 거 아니면 사실 웬만한 건 다 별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화이트 머스크 향이에요. 꿀 추출물도 들어가고 마카다미아 씨 추출물도 들어갔는데 아주 코딱지보다도 더 조금 들어갔겠죠? 찐득한 크림. 베이비 파우더. 너무 진해요. 되게 인위적인 강한 로션향? 묵직하다. 물 같은 느낌보다는 묵직하게 발리는 느낌? 근데 흡수가 바로바로 되지 않아요. 보이세요? 바로 흡수 안 되는 거? 여러 번 롤링을 해야 피부 안으로 스며 들어갈 것 같은 약간 굉장히 리치한 느낌? 베이비 파우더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아니라 노골적으로 약간 어디서 약간 아기 베이비 화이트 머스크 향이 나는데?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뭐 어디서 누가 로션 발랐어? 이런 느낌의 향이다. 리치하다. 굉장히 무겁다. 아주 진득진득하게 발리는 제형이다. 끈적임이 좀 강해요. 바디로션 특유의 끈적거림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안 좋을 수가 있지만 저처럼 바디로션의 끈적끈적함, 그 무거운 수분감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이상적인 제품이 될 수 있겠다. 하지만 은은한 화이트 머스크 향이 아니라 팍! 나 로션 발랐어! 약간 이런 화이트 머스크 향이 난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자기 전에 발등까지 온몸에 바디로션을 치덕치덕 바르고 잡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일어나자마자 처음으로 말하는 거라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진짜 치명적인 단점이 있더라고요. 이거 온몸에 덕지덕지 바르고 너무 인위적인 화이트 머스크 향이 너무 강하게 났다. 온몸에서. 향에 정말 예민하신 분들은 머리가 아플 수도 있겠다. 와, 이 향이 제가 여러분 화이트 머스크 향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웬만하면 화이트 머스크 향 종류는 막 그렇게 고급스럽지 않아도 그냥 개인적으로 좋다, 좋네라고 느끼는 정도인데 그런 제가 맡아도 너무 별로예요. 다리도 항상 촉촉해야 돼. 100점 만점 중에서 65점. 저는 이거 둘 중에 굳이 하나를 고른다고 하면은 저는 차라리 카밀. 이거 향 못 참겠어요. 오늘 저녁이랑 내일 아침에 발라볼 크림이 이거예요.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바디로션. 건조로 민감해진 피부 장벽을 강화하여 하루 종일 촉촉함을 유지시켜주는 고보습 바디로션. 초미세 세라마이드가 함유되어서 피부 장벽에 도움을 주고 가려움을 완화시켜준다. 건조함이 일반적인 건조함보다는 아토피 피부를 가지신 분들에게 적합한 그런 제품이다 라고 어필을 하는 것 같아요. 처음 발라보는데 오늘은 이걸 발라보겠습니다.
얘는 되게 약간 쿤달보다 조금 묽은 제형인데? 카밀과 쿤달의 중간 정도. 그냥 되게 잘 흡수되는 편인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냄새지? 뭔가 아주 미세하게 꼬리꼬리한 냄새가 나는데? 향료가 없는데 대신에 아무런 향이 없는 무향이지만 여기 들어간 성분 중에 어떠한 향기가 약간 꼬리꼬리한 향기가 나는 것 같은데? <laughs> 꼬리꼬리한 냄새가 나요. 근데 되게 촉촉하다. 이거 얘는 생각보다 그 쿤달보다 조금 제형이 가벼워가지고 수분감에 있어서는 그냥 그렇게 기대를 할 필요까지는 없겠다라고 아까 바르기 전에 생각을 했는데 막상 피부에 발랐을 때 되게 촉촉해요. 근데 얘 특징이 뭐냐면은 어떠한 원료에서 약간의 꼬리꼬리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내 피부에 은은하게 꼬리꼬리한 향이 나는 정도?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이게 조금 단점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 정도는 괜찮고요. 생각보다 피부에 발랐을 때 보습력이 되게 지금 전 진짜 만족스럽거든요. 좀 유난히 끈적끈적거려요. 아모레퍼시픽 거구나. 색소도 안 들어갔고 향료도 들어가지 않아서 민감하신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수분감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은 바디로션인 것 같아요. 근데 끈적끈적거려요. 그러니까 바디크림 자체를 끈적임 때문에 발라야 되는 걸 알면서도 바르지 않는 분들 되게 많은 거 저 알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 친구들 중에서도 많기 때문에. 근데 그런 끈적임이 너무 싫은 분들에게는 이 제품은 완벽하게 적합하지 않아요. 너무 끈적여요. 약간 바르고 나서 이렇게 할 것 같은. 그리고 이거 바르고 바로 이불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불에 엄청 묻을 것 같아. 뭔가 왜 이렇게 기름지지? 아무튼 여기까지. 아니 여러분, 제가 어제 이거 바르고 잤잖아요. 이제 바로 자려고 누워가지고 핸드폰을 살짝 했는데 핸드폰이 끈적끈적해지더라고요. 기름이 여기 다 묻어가지고. 얘 향기가 조금 그래도 다음날 아침에 얘네들을 바르는 거에 있어서 거부감은 없었는데 이거를 오늘 아침에 이제 바르고 나가려고 하니까 조금 바르기 싫을 정도로 끈적끈적거려요. 그리고 얘 뿌리고 나면은 얘 뿌리고 그래. 아침에 얘 바르고 나갈 때는 향수를 꼭 뿌려야 될 것 같아요. 나한테 <laughs> 혹시라도 꼬리꼬리한 냄새 나가지고 이 사람 빨리 안 했나? 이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향수를 꼭 뿌려줘야 되는 <laughs> 제품인 것 같아요. 오늘 아침 얘 바르고 향수 뿌리고 나가면 되겠죠 뭐. 향수를 오늘은 조금 많이 뿌려야 될 것 같아. 그래, 뭔가 산뜻한 로션 향이 아니라 뭔가 꿉꿉한 꾸리꾸리한.
이게 바르면은 그냥 뭔가 촉촉하고 시원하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뭔가 바르고 나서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피부 위를 겉도는 뭔가 그런 기름기가 살짝 피부에 겉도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요. 손바닥이 너무 번들번들거려요. 이건 바르고 나면은. 핸드폰을 만지면 핸드폰이 다 묻어버린다는. 아침에도 다리에 발라줍니다. 아토베리어가 바르고 나서 지속력은 괜찮아요. 금방 땡긴다거나 이러는 건 전혀 없어요. 손바닥에 미끄덩미끄덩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게 조금 유난히 심해요. 아토피가 있는 분들에겐 좋을 수 있죠. 근데 굳이 제가 이걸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100점 만점 중에서 55점. 세타필. 이미 좀 유명하죠. 캐나다에서 제조한 제품이고 쓸데없는 향 안 들어갔죠? 뭐 다른 자잘구레한 기능성 제품 안 들어갔죠? 색소 같은 거 안 들어갔죠? 어떤 화려한 무언가를 어필하지 않고 굉장히 클래식하지만 본연에 충실한, 제가 세타필을 좋아하고 실제로 몇 년 동안 오랫동안 사용을 했던 이유는 뭐냐면은 거추장스럽지 않아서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세타필을 좋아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얗게, 너무 묽지도 <laughs> 너무 무겁지도 않은 적당한 제형을 가진, 정말 쓸데없는 게 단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지만 제 기능을 충실하게 하는 모범생이다. 아, 완벽합니다. 아무 향도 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아무 향이 나지 않는 이 하얀 크림을 너무나 바르고 싶었어요. 세타필은 끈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도 않고 어떻게 이렇게 적당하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다. 끈적임이 없어. 완벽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너무 졸려. 세타필을 어제 제가 바르고 잤잖아요. 야, 역시 솔직히 말해서 지속력에 있어서는 저는 이 세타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무겁지도 않고 묽지도 않고 근데 수분감은 많은데 쓸데없는 향 안 나고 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미 좀 촉촉해 피부가. 이거를 세타필을 바르고 자고 또 바르고 있잖아요. 확실해. 세타필은 지속력이 좋아. 네, 98점. 오늘 제가 다섯 번째로 바를 바디크림은 히말라야 soothing 바디로션. 립밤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히말라야 바디크림 한번 발라보고 싶었어. 아주 좋아요. 라이트와 리치 딱 그 중간. 히말라야. 약간 세타필이랑 똑같은데? 너무 좋은 향이 나는데? 헉! 은은한 파우더 향에 약간 새콤한 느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타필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세타필보다 조금, 아주 조금 더 묽어요. 되게 부드러워요. 세타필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발리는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는 향. 좀 은은하게 누가 지금 로션 바르나? 살짝 섬유유연제 정도의 느낌?
히말라야 립밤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지속력이 조금 아쉬워가지고 바디로션은 발라야 되니까. 아니 어제 히말라야 그 바디크림 수분감이 너무 좋았는데 뭔가 한여름에 바르기 좋다. 그리고 끈적끈적한 게 극단적으로 혐오스러울 만큼 싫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만 하겠다. 하지만 금방 피부가 건조해진다. 지속력에 있어서는 가장 꼴등이에요. 근데 왠지 좀 알코올이 많아. 전성분에. 57점. 끝. 아비노. 산뜻한 데일리 오트밀 케어 촉촉한 보습. 대충 감이 와요. 솔직히 말해서 아비노 되게 좋았었어요. 군더더기 없이. 귀리 커넬 가루. 이거 좀 특이하네요. 아, 귀리 냄새. 약간 그 보리차 냄새? 크게 거슬리지 않는 정도의 구수한 냄새? 발림성은 사실 크게 거슬리는 거 없이 그냥 세타필 같은 느낌? 이렇게 몸에 펴발랐을 때 그 약간 구수한 뭔지 모를 냄새가 조금 풍긴다 정도인데 오래 갈 것 같진 않고 한 10분, 20분 지나면 다 사라질 것 같아요. 발림성 굉장히 좋다. 저 지금 다리 바르고 있어요, 여러분. 이미 여러분 지금까지 계속 보셨잖아요. 진짜 온몸에 바르거든요? 발림성은 뭐 아비노는 세타필만큼이나 좋지만 용기가 너무 쪼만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쉽다 정도. Good morning. 여러분 아비노 지속력 되게 괜찮아요. 세타필보다 조금 더 좋은 느낌? 근데 이게 아비노가 보습력이 되게 좋은 편이다 보니까 좀 끈적끈적한 바디로션 바르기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무겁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저는 여러분 저 진짜 아침 저녁으로 팔다리에 바디로션 바르는 거 보시면은 바디로션 진짜 많이 쓸 것 같지 않나요? 지속력은 세타필보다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피부 저자극 민감 테스트도 완료하고 피부과 테스트 완료도 하고 세타필보다 좋아요. 제일 좋았어요, 아비노가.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껴지지가 않아요, 단 한순간도. 가격을 생각 안 한다면 얘 1등. 나 이렇게 영상 찍어도 될까? 마지막 날이에요. 온더바디. 온더바디 퓨어 더마 마일드 모이스처 바디로션. 마트 가면 쉽게 만나볼 수 있는, 거기다가 대용량이기 때문에 구매를 했고요. 4세 이상 아이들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자기소개서가 적혀 있습니다. 되게 물 같은, 왜 이렇게 묽어? 진짜 아무 냄새도 안 나. 비염 있으신 분들에게 강추. 끈적이거나 피부 위를 겉돈다거나 그렇게 흡수가 좀 안 되는 그런 제형은 아니고 발림성 굉장히 좋은데요? 네, 세타필보다 더 흡수가 산뜻하긴 해요. 세타필도 나한텐 조금 무거워 라고 느끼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제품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 평소에 향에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 좋아요. 발림성 굉장히 좋습니다. 대용량인데 가격이 비싼 편이 아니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하나도 건조하지가 않아가지고. 처음에 발랐을 때 생각보다 묽어가지고 세타필만큼까지의 지속력은 가지 않겠구나. 하지만 세타필 정도의 발림성을 가졌다. 지금 자고 일어났는데 굉장히 건조하지가 않아요. 네, 온더바디가 여러분 이게 1리터예요. 1000ml죠? 온더바디 1등 축하해요. 아침 온더바디 발라볼까요? 되게 가벼워요. 주르르 흐를 정도로 가벼운데 발림성이 굉장히 산뜻한 편이어서 사실 어제 별 기대감이 없었거든요. 아침에 분명히 좀 건조할 것 같은 느낌이 있다 였는데 아니었어. 몇 시간 지나면은 로션을 발랐었나? 라는 생각을 아예 까먹을 정도로 잔여감이 없다. 이게 제일 좋네요. 저는 앞으로 온더바디 바디크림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너무 좋은데요? 저 한여름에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보습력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가벼우면 안 돼요. 이제 이거 쓰려고요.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막 바르기에 좋은. 이번 콘텐츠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막 2, 30일 동안 20개, 30개 발라봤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됐겠지만 좀 현실적으로 여러분. <laughs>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